Hello everyone! 지니톡스의 지니입니다. 여러분은 영어 nickname 가지고 계신가요? 영어 이름들이 가진 독특한 뜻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뜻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제이미, 크리스, 멜 이러한 남성과 여성이 공용으로 사용하는 그러한 이름들도 있지만 남자 이름 혹은 여자 이름 이렇게 따로 분류가 되는 경우도 있죠. 자, 그러면 재미있는 의미를 가진 우리 영어 이름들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편안하게 필기하실 필요 없이 정말 듣는 것만으로도 아, 그런 뜻들이 있구나, 영어 이름이 이런 뜻들도 있구나 하고 그냥 즐기시는 시간이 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어 이름 중에 남자 이름 스물두 가지 비롯해서 어, 비롯된 다른 닉네임들, 달리 불려질 수 있는, 불리워질 수 있는 그러한 이름들도 보고 또 여성형으로 부를 때는 어떻게 부를 수 있을까, 여자 이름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알렉산더, 고대 그리스어에서 비롯된 이름입니다. 의미는 보호자 또는 방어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남자 이름 이 알렉산더 축약하자면 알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또는 어, 렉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알렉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여자 이름으로 부르는 경우에는 알렉산드리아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알렉사 혹은 렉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렉시 톰슨 생각나네요. 앤드루, 이 이름도 역시나 고대 그리스어에서 비롯된 이름입니다. 안드레아스라는 이름에서 비롯된 것이죠. 용기 있는 남자를 부를 때 우리가 앤드루 이렇게 부르게 되고요. 또 남자다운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축약해서 부를 때에는 앤디 혹은 드루 이렇게 부르죠. 여성형으로 바꾸게 되면 앤드리아 혹은 앤드리아나 이렇게 됩니다. 앤서니, 자, 고대 로마에 안토니우스라고 하는 아주 고귀한 음, 그러한 가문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안토니우스에서 비롯된 어, 이름이 바로 앤서니입니다. 말 그대로 의미는 고귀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을 축약하자면 안토니 혹은 토니 이렇게 부르게 되죠. 여성형으로 바꾸게 되면 안토니아 하고 아 하고 붙이면 여자 이름이 되게 되겠습니다. 브라이언, 켈틱어에서 비롯된 그런 이름입니다. 원래는 의미가 언덕 혹은 고귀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브라이언 하면 용감한 혹은 강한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스펠링을 써서 브라이언 하기도 하죠. 여자 이름으로 바꾸자면 브리아나 이렇게 사용합니다. 찰스, 독일어에서 비롯된 이름입니다. 독일어 칼이라고 하는 이 이름에서 비롯된 이름이죠. 의미가 아주 용감한 또는 군대 혹은 전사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닉네임으로 부르고 싶을 때 찰리 혹은 스펠링을 달리 부르기도 하고요. 또는 Chaz 혹은 Chuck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여자 이름으로 바꾸게 되면 Carla 혹은 Carol이 바로 이 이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Daniel, 이 이름은 히브리어에서 비롯된 이름입니다. God is my judge. 하나님은 나의 재판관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신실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줄여 부르면 Dan 혹은 Danny 이렇게 부르게 되겠죠. 여자 이름으로 부르자면 다니엘라 혹은 다나 하고 부릅니다. David, 역시 히브리어에서 비롯된 그러한 이름입니다. 의미가 사랑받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삼촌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답니다. Dave 혹은 Davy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여성형으로는 다비다 혹은 다비니아 이렇게 부릅니다. 딜란, 웨일즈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밀물, 썰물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파도라는 뜻도 있죠. 왜냐하면 이 딜란이라고 하는 단어가 웨일즈어, 웨일즈 신화에서 바다의 신을 어, 지칭하는 그러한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딜란, 훌륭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릭, 노르웨이어에서 비롯된 이름입니다. 지배자 혹은 장대한, 웅장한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훌륭한 이라는 의미를 가진 에릭, 여성형은 에리카가 되겠습니다. 에탄, 자, 미션 임파서블에서 등장하는 주인공의 이름이기도 하죠. 자, 히브리어에서 비롯된 이름이고요. 강한, 믿음직한, 단단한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탄. 해리, 자, 해리포터, <laughs> 해리포터 영화 보셨죠? 중세 영어 이름인 헨리 또는 해럴드에서 비롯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해리라고 하는 이름을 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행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제프리, 중세 영어 이름인 지오프리에서 비롯된 이름입니다. 평화의 선물이라고 하는 근사한 뜻을 가지고 있죠. 달리 부르자면 조프 혹은 제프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존, 히브리어에서 비롯된 그러한 이름인데요. Yahweh is gracious, 하나님은 자애로우시다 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어 이름으로 변화되고 또 이것이 라틴어화 되면서 존이라고 발음을 하게 되었는데요. 역시나 의미는 자비로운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안 혹은 존이라고도 부르죠. 여자 이름으로 바꾸자면 제인 혹은 제니스 혹은 진 혹은 시나라고도 바꾸었을 수가 있습니다. 조슈아, 히브리어에서 비롯됐습니다. 자, Yahweh is salvation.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다. 하나님은 구원이다. 이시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조슈아 하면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답니다. 줄여서 조시 하고 부르기도 하죠. 자, 영화 톰 행크스가 출연했던 영화 Big에서 톰 행크스의 그 이름이 조슈아, 조시 이렇게 불렸던 것 기억나네요. 저스틴, 히브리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히브리어 Justus에서 비롯된 그러한 이름입니다. 어질다 할 때 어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Justy 하고 nickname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여자 이름으로 바꾸자면 Justina 혹은 Justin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케빈, 켈트어에서 비롯된 그러한 이름입니다. 아, 태어날 때부터 잘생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축약해서 Kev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마이클, 히브리어 미카엘에서 비롯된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러한 이름의 단어입니다. 신을 사랑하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축약을 하자면 Mick, Mickey 혹은 Mike, Mikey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여성형으로 바꾸자면 미케일라, 미셸, 미카, 미키 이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마크, 로마, 고대 로마의 신 마르스에서 비롯된 그런 이름입니다. 의미가 호전적인, 용기 있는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비슷하게 마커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매튜, 히브리어 이름의 어떤 그리스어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의 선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어, 뭐 축약해서 부르자면 Matt 혹은 Matty 이렇게 부를 수도 있겠죠. Max, 맥시밀란이라고 하는 긴 이름의 어떤 축약형이라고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위대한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성형은 맥신이라고 어, 만들 수도 있습니다. Paul, 고대 로마의 어떤 가문에서 어, Paulus, Paulus라고 하는 그러한 가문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의미가 작은, 귀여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Polly라고 귀엽게 부를 수도 있고요. 또 여성형으로 바꾸자면 Paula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William이라고 하는 이름은 독일어에서 비롯된 그런 이름인데요. 자, will 하면 의지라고 하는 뜻이 있죠. 거기다 ham 합쳐진 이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ham이라고 하면 헬멧 생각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William 하면 누군가를 보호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진 그런 이름이 되겠습니다. 이 이름을 nickname으로 부를 때 Bill, Billy 혹은 Liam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또 Will, Willie 이렇게도 부르기도 합니다. 여성형으로 바꾸자면 Willa 이렇게 부를 수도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tailor 하면 음, 옛날에 조상들이 어떤 양복점을 하셨나 보다. 그 다음에 barber 하면 이발사이셨나 하고 추측하듯이 마치 smith 하면 대장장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baker 하면 어, 빵을 굽던 그런 선조들이 있었을 것이다. 우리가 추측을 하지 않습니까? 자, 영어 이름에도 이렇게 갖가지 어, 각 대륙, 대륙이 크다 보니까 각 부족 혹은 각 민족에서 다른 언어에서 비롯된 이러한 어, 의미들이 있었다는 것 오늘 흥미롭게 보셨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clip. Have a good day.
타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팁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어 이름 혹은 프랑스어 이름, 독일어 이름, 이렇게 유럽의 어떤 사람들의 이름 들으시거나 보시면 궁금하신 적, 그 뜻을 궁금해하신 적 있으신가요? 자, 구글링, 구글로 검색을 해서 쉽게 그 의미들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Behind the Name 하고 검색하시게 되면 한 사이트로 들어가시게 되는데요. 그 웹사이트에서 어, 이름을 또 검색을 하시게 되면 그 이름에 얽힌 유래라든지 또는 그 의미들, 또 여성형은 어떻게 되는지, 또 전 세계적으로는 그 이름이 얼마만큼 사용이 되어지는지 여러 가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회에 어, 여러분들의 닉네임도 한번 검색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clip. Have a good day.